안녕하세요 여러분. 엄청나게 반갑습니다. 오늘은
난 졸라게 세다. 쎈솔.
카멜마운트에서 나온 모니터 arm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역시 좀 칼이 없는 관계로 와인 오프너를 가지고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그냥 이거 빼면 될 것 같은데? 야, 이거 왜 이거 그냥 빠지는 거 이거 왜 껴놨죠? 야, 근데 여기는 좀 빡세다. 아, 야, 씨, 이게, 아, 잘 안 되냐? 야! 됐어. 야, 됐어, 됐어. 자, 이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지능 발달해갖고 많이 했죠? 얘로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시큐리티는 맛은 언제나 달콤하지. 자, 카멜마운트 모니터 arm이고요. GMA2라는 모델입니다. gma2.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카멜마운트 모니터 arm의 종류에는 총 세 가지가 있거든요. 뭐 MA, FMA, GMA 이렇게 있는데 이 GMA가 가장 고급 라인이에요. 쉽게 말하면 존나 좋은 거라는 뜻이겠죠. 얘 같은 경우에는 최대 하중 8kg까지 견디고, 그리고 크기는 27인치까지 견딘다고 돼 있는데 실제로 쓰고 계시는 분들에 따르면 40인치짜리 모니터들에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이 꽤 되시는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갖고 있는 TV 겸 모니터의 경우에는 40인치짜리 모니터였어요. 예전 델한테 산 거. 거기에 이게 작동이 잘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볼 텐데 일단 개봉부터 해볼게요. 이렇게 열리면 뭐가 보이죠? 야, 이거 괜찮은데? 이것은 책상에 체결하는 그런 부분 같으네요. 야, 다 이거 무거운데 묵직해요. 윗부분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 금속인데, 이거 배사홀은 이게 75고 얘가 100이 되겠죠. 그리고 얘가 이제 일단 관절이죠, 관절. 여기 플라스틱 그런 거 안 돼 있고 다 쇠로 돼 있어요. 아까 제가 제품 이름이 GMA2라고 했잖아요. 그게 GMA1이 있고 2가 있거든요. 그 1과 2의 차이가 얘가 있고 없고의 차이예요. 그리고 A부터 E까지의 각종 나사들하고가 팔각 렌치도 같이 들어있네요. 일단은 여기 얘를 내리고 제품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. 순서대로 이거 쇳덩이 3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첫 번째 보시는 게 책상에 이게 체결되는 그런 부분이고요. 이게 막 때 빠지게 돌려가지고 <laughs> 책상에 이렇게 여기 이런 데 딱 찝어서 이것도 존나 돌려야겠죠. 이렇게 아짜 이렇게 <laughs> 연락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, 보시면 이 안쪽에 약간 고무 패킹 같은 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약간 일부러 이렇게 해놨을까요? 약간 좀 마진을 두는 거겠죠, 이거. 얘 같은 경우 이렇게 돼 있죠. 나머지 이거 관절들이 달리는 부분인데 그 최초의 어떤 그 높이가 어떻게 결정이 될지를 얘로 이제 수동으로 이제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 두 번째 arm인데 이거 멋있습니다. 이거 좀 약간 좀 메카닉적인 어떤 그런 맛이 있구만. 이거 야, 이거 무슨 로봇 팔 같아. 가까운 미래 인간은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진화되었다.
그리고 이 뒤쪽에 고무예요, 고무. 약간 심미적인 디자인을 좀 고려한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. 여기 보시면 플러스 마이너스라고 돼 있죠. 아마 이거 장력을 조절하게 되는 그런 장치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제 손으로는 도저히 움직이지 않는 상태고, 그리고 얘는 추가 arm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그것도 봤어요. GMA1에서 얘를 추가 구입을 하면은 달게 되면 <laughs> GMA2가 된다. 당연히 GMA2로 이렇게 사는 게 더 싸겠죠, 당연히. GMA1으로 쓰다가 본인이 원한다면 GMA2로도 바꿀 수 있는 뭐 그런 걸로 보입니다. 자, 지금 여기 보이는 책상을 좀 빼가지고 이 모니터 arm이 좀 뭔가 효과적인 어떤 움직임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좀 해줄 건데요. 한번 당겨서 한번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일단은 집구석이 완전 개판이었습니다. 자, 노가다를 하려면은 노가다 장갑을 껴야겠죠. 그리고 뭐 금속이고 이러니까 뭐 손 찡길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보통 남자들은 태어날 때부터 이런 걸 설치하는 법을 알고 태어나요. 그래서 제품 설명서를 절대로 보지 않을 건데 혹시 만에 하나라도 잘못된 정보를 전달 드릴까봐 한 번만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 저는 이 책상에 이 정도쯤에 얘를 이렇게 고정을 하고 싶거든요. 왜냐면 얘가 메인이 될 거고 옆 가운데도 왔다가 옆으로 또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의 얘를 한번 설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이면은 될 것 같죠? 이 정도면 되겠지? 자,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높낮이 레버가 달려있어요. 원하는 위치에다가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익숙한 이 운동 움직임 뭐지? 그 다음에는 이제 얘를 이 모니터에 해줄 차례네요. 얘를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와, 이거 혼자서 할 게 아니구만. <laughs> 아, 진짜 찍으랴 이거 하랴 이거 개불편하네. 자, 이 모니터에다가 얘를 달아줄 거예요. 근데 잠깐만, 야, 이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. 무슨 문제냐면 제파는 지금 이렇잖아요. 배사울이 이런데 얘가 산 제품은 이만해. 야, 이거 이 크기가 안 맞아요. 여러분, 이거 큰일 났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입안 정상 망하는 건가? 그럴 리가 없겠죠. 이런 실수 따위 절대 있을 수가 없죠. 자, 이럴 줄 알고 뭘 샀냐? 이게 뭐냐면은 배사울을 맞춰주는 그런 확장 브라켓이 되겠는데 얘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오늘도 역시 칼이 없는 관계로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한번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더 잘 되니까 신기한데? 짠! 배사 확장 브라켓이라고 적혀있죠? 자, 얘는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있어. 이런 확장 브라켓을 따로 팔고 있거든요. 아, 이거 돈 얼마였더라? 얼마 안 비싸요. 얼마 안 비싸니까 돈 주고 사면 됩니다. 아우, 세팅을 뜨는 맛은 언제나 달콤하지. 하! 됐죠? 이 제품을 개봉하면은 이런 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. 보니까 되게 괜찮은데? 이런 작업할 때 엄청나게 조심해야 됩니다. 어린애들은 따라하면 안 돼요. 야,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<laughs> 실한가? 대충만 해놔도 되겠죠?
됐어. 아, 멍청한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전동 드릴이 있었어요. 이케아에서 산 거. 갖고 올게요. 자, 이제 나사를 조여주겠습니다. 그리고 얘를 걸기 전에 얘를 먼저 걸어줘야겠죠? 일단은 이거 정리가 완료됐죠. 이제 얘를 여기에 끼우기만 하면 끝이에요. 한번 껴보도록 할게요. 야, 이거 좀 불안해. 부러지는 거 아니겠지? 자, 일단 설치를 완료했는데 이게 뭐죠? <laughs> 너 지금 뭘 보고 있니? 잠깐, 잠깐만, 이거 실화인가? 야, 너 지금 어디 보고 있냐고. 장력 조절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이거 조절하는데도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. 장력 조절을 되게 세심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야, 이건 좀 너무 심했죠? 자, 1차 설치가 완료가 됐어요. 살짝 보이죠? 이런 식으로. 야, 씨. 야, <laughs> 지금 설치가 완료된 모습입니다. 정말 자연스럽게 이거 움직이고 있고요. 가만히 있죠? 설치 잘 됐어요. 그리고 <laughs> 이렇게도 움직이는데 제가 원하는 각도로 뭐 자유자재까지는 아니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요. 근데 이거 지금 이상한 소리가 나죠? 이게 왜 그러냐면 <laughs> 다 좋은데 제 생각에는 얘가 좀 무겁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이 부분이 있잖아요, 이 부분. 그러니까 정면 부분의 각도를 조절해주는 이쪽이 얘가 너무 무거워서 그런지 약간 좀 감당을 못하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필요 이상으로 좀 조여놨더니 약간 좀 이런 잡음이 나죠. 이 정도면 글쎄요, 되게 괜찮지 않아요? 평소에 이렇게 쓰다가 만약에 책상을 넓게 사용해야 된다, 그럴 때는 자연스럽게 얘를 이렇게 책상을 제껴놓고 이렇게 넓은 책상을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. 어쨌거나 설치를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. 뭐 솔직히 말해서 이게 되게 할인해가지고 그때 얼마 주고 샀죠? 6만원 정도 되는 가격으로 구매를 한 것 같거든요. 투자 대비 효용성이 엄청날 것 같아요. 이거를 구입함으로써 이 책상을 좀 더 효율적이고 경제적이게 활용할 수도 있게 됐고요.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좀 더 많은 걸 할 수 있게 그렇게 됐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상으로 카멜마운트의 GMA2라는 모니터암을 설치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간단히 사용도 해봤죠. 보여드릴 건 솔직히 뭐 이게 다잖아요. <laughs> 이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다음에 또 뭔가가 생기면 또 한번 업로드 해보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사실은 뻥이었어. 일단 하나 사는 김에 제 모니터 두 개를 쓰고 있었거든요. 얘가 메인이고 그리고 얘가 서브였고, 서브도 <laughs> 각도 조절을 위해서 하나 더 샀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총 두 개 사가지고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. 그리고 뭐 세팅 끝내면서 조금 써봤는데 확실히 모니터 arm이 있는 게 쓰기 편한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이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이번엔 진짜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감사하진 않습니다.